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은혜를 주시옵소서. 날씨가 춥습니다. 하나님, 저희들의 건강을 지켜주시고 또 하나님을 찬양하고 예배하는 가운데 은혜 주시옵소서. 주님 뜻대로 살 수 있도록 우리에게 참 안식과 평안과 하나님 풍성한 삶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생명을 살리기를 소망합니다. 주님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찬송가 186장입니다. 내 죄의 보혈은. 예수의 피가 우리를 모든 죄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요한일서 1장 7절 말씀. 하나님께서 오늘 주신 말씀입니다. 내 주의 보혈은 정하고 정하다 내 죄를 정케 하신 주 나로 하신다. 내가 주께로 지금 가오니 골고다의 보혈로 날 씻어주소서. 약하고 추해도 주께로 나가면 힘 주시고 내 추함을 곧 씻어주시네. 내가 주께로 지금 가오니 골고다의 보혈로 날 씻어주소서. 나로 하시는 온전한 믿음과 또 사랑과 평안함 다 얻게 함이세. 내가 주께로 지금 가오니 골고다의 보혈로 날 씻어주소서. 큰 죄인 못 받아 길 길을 얻었네. 한없이 넓고 큰 은혜 베풀어 주소서. 내가 주께로 지금 가오니 골고다의 보혈로 날 씻어주소서. 큰 죄인 못 받아 길 길을 얻었네. 한없이 넓고 큰 은혜 베풀어 주소서. 내가 주께로 지금 가오니 골고다의 보혈로 날 씻어주소서. 그 피가 맘속에 큰 증거 됩니다. 내 기도 소리 들으사 다 허락하소서. 내가 주께로 지금 가오니 골고다의 보혈로 날 씻어주소서. 그 피가 맘속에 큰 증거 됩니다. 내 기도 독수리 들으사 나 허락하소서. 내가 주께로 지금 가오니 골고다의 보혈로 날 씻어주소서. 아멘. 아멘. 하나님, 골고다 십자가 예수님의 피로 우리 허물과 죄를 용서하소서. 아침에 눈을 떠서 자리에 눕기 그 순간까지 우리의 생각과 마음과 말과 행위가 주 앞에서 항상 온전치 못하고 악하고 더럽습니다. 추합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보혈로 깨끗하게 씻어주시고 정결한 심령으로 이 시간 예수의 십자가로 아버지 정결함을 받고 주님의 은혜로 성소에 나아가 주의 말씀을 듣고자 원합니다. 하나님 정결케 해주시고 우리에게 평안해 주심을 감사합니다. 이 시간 말씀에 은혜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오늘 본문은 누가복음 8장 22절에서 25절까지 보겠습니다. 바람과 바다를 잔잔케 하시다. 은총아니야. 은혜 어디 있나? <laughs> 그래요. 우리 태연이 들어왔나? 태연이 반가워요. 춥죠? 저는 오늘 장보러 잠깐 마트 네 군데 갔다 오는데 너무 막 바람이 추워서 지금 옷도 안 벗고 이러고 있는데, 정말 우리 나라를 지키기 위해서 우리 태연제 너무 감사하고 존경하고 축복합니다. 감기 조심하시고 또 코로나 조심하시고 주의 말씀과 성령으로 충만히 무장하시기 바랍니다. 축복합니다. 자, 바람과 바다를 잔잔케 하시다. 이유가 있어요. 바람하고 바다를 잔잔케 하시는 이유가 있습니다. 바로 제자들에게 믿음을 심어주시기 하고요. 태형제, 우리가 살다 보면은 우리 인생에 바람을 만나고 큰 광풍을 만나서 우리 인생의 배가 곧 뒤집힐 것 같은 그런 경험이 종종 있을 거예요. 그런데 우리 인생의 그 바람과 광풍을 아주 아무 일도 없었던 것처럼 아주 평안하고 잔잔하게 만들어주시는 분이 예수님밖에 없습니다. 그것이 바로 믿음의 파워입니다. 두나미스, 하나님의 능력이에요. 우리가 준비하지 아니한 오직 예수님을 의지하고 예수님께 구하면 주님이 우리 인생의 문제, 바람과 광풍을 아주 잔잔하게 만들어 주십니다. 오늘 그 본문이요. 21절 보겠습니다. 하루는 제자들과 함께 배에 오르사 저희에게 이르시되 호수 저편으로 건너가자 하심에 이에 떠나 행선할 때에 예수께서 잠이 드셨더니 마침 광풍이 호수로 내리침에 배에 물이 가득하게 되어 위태한지라. 제자들이 나와 깨워 가로되 <clears throat> 주여 주여 우리가 죽겠나이다. 참. 주여 주여 우리가 죽겠나이다 한데 예수께서 잠을 깨사 바람과 물결을 꾸짖으시니 이에 그쳐 잔잔하여 지더라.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너희 믿음이 어디 있느냐? 멋진 말, 예수님의 말. 너희 믿음이 어디 있느냐? 좋아. 바람과 광풍 만나면은 무서워야 돼. 믿음으로 이겨야 돼. 할머니나 아빠가 엄마가 있으나 없으나 항상 이 예수의 말씀을 기억해라. 은혜야, 너희 믿음이 어디 있느냐? 예수님이 책임질 수 있다는 겁니다. 할렐루야. 너희 믿음이 어디 있니? 믿기만 하면 된다는 거예요. 너희 믿음이 어디 있느냐? 하시니 저희가 두려워하고 이상히 여겨 서로 말하되 저가 누기에 예수님이 누군데 바람과 물을 명함에 순종하는고 하더라. 아직까지 제자들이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 메시아인 거 알아요 몰라요? 아직 예수님이 누군지 몰라요. 자, 그래서 다 결론은 예수님이 누구신지를 알아야지 믿음이 생기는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를 주시는데 어떤 은혜? 예수님이 누군지 알아야지. 예수님이 누군지 알아야지 믿을 수가 있다고요. 내 힘으로 믿는 게 아니라 하나님 부어주시는 은혜로 믿는 거예요. 22절 하루는 제자들과 함께 배에 오르사 저에게 이르시되 호수 저편으로 건너가자 하심에 이에 떠나. 자, 보세요. 예수님하고 제자들하고 같이 갔어요? 혼자 갔어요? 같이 갔어요. 마찬가지예요. 우리도 예수님 인생을 사는데 혼자 가요? 우리 인생의 배가 혼자 가요? 예수님하고 같이 가요? 그게 중요합니다. 이 악하고 음란한 세대 가운데 우리는 이 제자들 2000년 전에 이 모습처럼 제자들은 예수님과 함께 배를 탔어요. 함께 가는 거예요. 우리 인생의 배도 태형제 주님이 눈에 보이지 않지만 태형제 마음속에 매노 거하십니다. 한 몸 한 생명으로 함께 살고 계세요.
저는 정말로 주님과 교제를 많이 합니다. 물어보고 기도하고 위로해 주시고, 예. 마음에 정말 뭐 초 단위, 분 단위로, 시간 단위로 계속 하나님 뜻을 구해요. 물어보고 물어보고 기도하고 기다리고 인내하고 바라보고 소망하고 의지하고 찾고 두드리고 부르짖고 울고, 그런 시간들로 하루하루 매일 정말 주님이 없이는, 저는 그래요. 정말 한순간도 주님 없이는 살 수가 없어요.
아멘.
정말 주님 없이는 한 발자국도 인생을, 내 인생의 배가 주님 없이는 단 1m 한 발자국도 못 가겠어요. 왜? 예수를 믿는 하나님의 자녀를 공격하는 마귀들의 역사가 있어요. 근데 하나님과 주의 천사와 이 성령의 능력이 항상 우리를, 우리의 마음과 우리가 먹고 마시고 입는 것, 우리 인생을 다 주님이 통치하시고 함께 하시고 책임지십니다.
아멘.
예수님 너무 좋은 거예요. 너무너무 좋아요. 내 마음을 알아주시고 내 의지하는 그 중심을 보시고 내가 무엇이 필요한지를 기도하기 전에 아버지는 다 아세요. 자, 제자들과 예수님은 혼자 가세요? 같이 가세요? 같이 갑니다. 우리도 지금 우리 안에 예수님 모시고 우리 인생의 배는 하나님의 나라를 향하여서 은혜와 같이 갑니다. 그래서 동행하는 삶을 살아야 되는 거예요. 행선할 때에 예수께서 잠이 드셨더니, 자, 예수님이 잠을 자주 주무세요. 근데 제자들의 눈에 보기에는 예수님이 주무시고 계시는데, 예수님이 주무시고 계신다고 함께 계시는 거야? 함께 안 계시는 거야? 함께 계시는 거야. 무슨 말이야? 바람과 광풍을 만나가지고 죽게 됐는데 예수님 주무신다고 예수님이 없는 게 아니라고. 우리가 예수님 믿고 인생의 배를 가는데 바람과 풍랑을 만나서 정말 죽게 되는 위태한 그런 상황 만나서도 예수님이 마치 주무시듯이 가만히 있다고 해서 주님이 우리와 함께하지 않는 것이 아니라고요. 하나님은 그 바람과 풍랑을 만난 인생의 배, 우리가 예수님을 어떻게 바라보고 믿는가를 훈련시키세요. 그래서 바람과 광풍을 만나면 얼른 예수님을 깨우고 부르짖고 바라보고 의지하고 구하고 두드려서 주님의 도우심으로 우리 인생의 이 환난을 극복하기를 주님 원하십니다.
아멘.
그래서 기도가 필요한 겁니다. 그때 믿음의 영적인 무기가 작동을 해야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예수님이 행선할 때 잠이 드셨던, 봐봐.
<laughs> 근데 예수님 <laughs> 상황이 막 연상이 되는데 막 바람 불고 태풍 불고 있는데 예수님 주무시고 계셔. 이게 되게 피곤한 둘 중에 하나야. 진짜 피곤하셔가지고 주무시고 계시던지 아니면 제 아들이 어떻게 하나 보시려고 그냥 응? 가만히 계신, 주무셔도 그냥 가만히 계시는 건지. 어찌됐건 행선할 때에 예수께서 잠이 드셨더니 마침 광풍이 호수로 내리침에 배에 물이 내리쳤다는 건 막 광풍이 막 치는 거지. 그래서 배에 물이 가득하게 되어 위태한지라. 그러니까 배가 이제 큰 이런 철로 만든 배도 막 뒤집어 엎어서 막, 그지? 침몰을 하는데 이 나무 배가 무슨 힘이 있겠어. 풍랑 만나가지고 제자들이 나와 깨워 가로되. 자, 첫 번째, 자, 우리 인생의 바람과 광풍을 만나면 뭐 해야 돼요? 누굴 깨워야 돼요? 예수님을 깨운다는 것은 뭐예요? 예수님께 기도해야 되는 거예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아버지께 기도하라는 거예요. 성부와 성자, 성령, 삼위일체 하나님, 우리 예수님께 기도해야 돼요. 기도해야 돼요. 깨워야 돼요. 예수님, 우리가 죽게 됐습니다. 아빠가 아빠의 전공이잖아. 하나님 도와주세요. <laughs> 하나님 살려주세요. 하나님 인도해 주세요. 하나님 도와주세요. 아빠의 그 주 레파토리야. 항상 제일 많이 하는 거, 하나님 도와주세요. <laughs> 하나님 도와주세요. 하나님 살려주세요. 하나님 인도해 주세요. 하나님 이제 더 이상 못 버티겠어요. 언제까지 기다려야 돼요? 하나님, 주님 도와주세요. 그랬어요, 아빠가. 아빠가 차 운전을 하다가 어디를 가든지 항상 주님 앞에서 항상 도움을 구했단 말이에요. 이렇게 제자들도 죽게 되니까 누구한테 구해요? 예수님을 깨우는 거죠. 24절 제자들이 나와 깨워 가로되 주여 주여 우리가 죽겠나이다. 아빠가 잘하는 말. 아, 예수님 이제 더 이상 못 버티게, 벼랑 끝이에요. 더 이상 못 버티겠어요. 하나님 도와주세요. 도와주세요. 할렐루야. 그럼 주님이, 은총아, 예수님이 도와주셔 안 도와주셔? 아빠가 매 주일마다 설교했지? 응? 자, 오늘은 이러이러한데 주님이 다음 주 월요일 날 목사님한테 물어보세요. 어떻게 문제를 해결해 주셨는지. 아빠가 매 주마다 설교했던 것 같아. 매 주마다 벼랑 끝이었는데, 매 주마다 바람과 광풍을 만났는데, 매 주마다 믿음으로 예수님을 깨우고 기도했더니 월요일 되면은 바람과 풍랑이 아주 잔잔하게 되었습니다. 이게 믿음의 힘이에요. 믿음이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주 예수를 믿음이 온 세상 이기네. 태형제 기억하십시오. 인생의 바람과 광풍을 만나면 예수님을 깨워야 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하나님께 기도하십시오. 부르짖으면 주님이 도와주십니다.
그래서 이 영적인 비밀 아는 사람은 항상 주님과 깊은 교제하고 기도하고 말씀 가운데 주님을 찾고 따라가는 거예요.
아멘.
우리가 죽겠나이다. 예수께서 잠을 깨사 바람과 물결을 꾸짖으시니 바람, 풍랑, 물결 잠잠할지어다.
아멘.
이에 그쳐 잔잔해지더라. 자, 예수님이 잔잔하라고 하니까 잔잔하셨어. 꾸짖으셔서 말씀으로 꾸짖으시니까 바람과 물결을 꾸짖으시니까 이에 그쳐 잔잔해지더라. 아빠가 저번에 강릉 갔을 때 등대 까만 밤인데 등대가 있었어요. 근데 파도가 치는데 저는 그 영적으로 파도가 아빠가 그 유튜브 올렸잖아요. 딱 영적으로 딱 영적인 눈으로 보기에 파도가 살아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 같더라고. 그 파도 소리가 너무 아름다운 거야. 하나님을 찬양하는 촤, 촤, 팍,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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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팍. 파도가 막 3단, 4단, 5단, 6단 막 와가지고 등대 앞에서 그 바위대가 팍 치는데 다 박자가 있고 리듬이 있고 흐름이 있더라고. 소리가 있고. 그럼 막 그냥 울리는 깽가리 소리들이 아니야. 아빠가 볼 때는. 그 파도 소리가 너무 좋아가지고 아빠가 영상 녹화를 해가 유튜브 올렸잖아. 응? 이 자연 만물도 하나님을 찬양한다고.
아멘.
응? 그런데 이 쉽게 말하면 바람과 이 풍랑도 뭐야? 광풍도 예수님 만드신 피조물들이라고. 그러니까 창조주 하나님한테 복종을 하는 거지. 예수님 말씀하시면 복종하는 거야. 아멘?
아멘.
제자들이 이르실 때, 제자들에게 이르실 때 너희 믿음이 어디 있느냐? 뭐라 그러시는 거지. 그럼 예수님의 마음은 우리가 바람과 광풍을 만났을 때 막 죽겠다고 막 호들갑 떠는 걸 좋아하셔? 아니면은 자, 지금부터 예수님을 깨우고 <laughs> 기도합시다. 응? 우리 인생의 문제를 만났을 때 뭐 해야 돼? 막 죽겠다고 막 호들갑 떨어야 돼? 아니면은 주님을 바라보고 주님을 깨워야 돼? 믿음을 깨워야지. 기도해야지. 주님이 그 훈련을 시키시는 거예요.
아멘.
아멘?
아멘.
아, 저는 우리 황인진 사모 너무 정말 감사합니다. 정말. 저는 생각할 힘도 참 쇠약해 있는데 사모가 정말 잘 감당해줘서 너무 감사합니다. 십자가를 잘 감당해 너무 감사합니다. 너희 믿음이 어디 있느냐? 주님의 마음은 우리가 환난을 만날 때 믿음으로 승리하기 원하십니다. 저희가 두려워하고 기여겨 서로 말하되 저가 누구의 바람과 물을 명함에 순종하는고 하더라. 자, 제자들은 예수님 하나님의 아들 메시아인 것을 아직 몰라요. 그래서 중요한 것은 예수님이 누구신지를 알아야 믿을 수가 있다. 내 인생의 배가 바람을 만나고 큰 뭐 파도가 치는 그런 광풍을 만나도 이어지는 죽음이 따라오는 정말 위태위태 내 인생의 배가 물이 차가지고 이제 파산 직전이야. 다 끝날 직전이야. 그다음에도 예수님을 부르면 깨우면 주님이 아주 잔잔하게 만들어 주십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인생의 배에 주님이 함께 하시며 동행해 주시는 은혜를 감사합니다. 정말 이 약하고 음란한 세대 가운데 우리를 불러주시고 내 백성 삼아주사 십자가 피로 구속해 주시고 부활의 권능으로 새 생명 주사 하나님의 자녀되는 권세를 주신 것 감사합니다. 주님과 동행하는 이 인생의 배에, 우리 인생의 배에 물이 차오르는 정말 큰 환난이 닥쳐오는 순간을 만날 때 너희 믿음이 어디에 있느냐? 믿음으로 주님을 깨워 기도하게 하시고 믿음으로 승리하여서 하나님께 모든 영광 올려드릴 수 있도록 우리에게 믿음의 은혜를 주시옵소서. 4300 미 전도 종족 그 원주민들에게 복음을 증거할 수 있는 선교의 문을 활짝 열어 주시옵소서. 공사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토목 설계가 다음 주 정도는 접수가 되고 이제 건축 설계 그 다음에 토목 설계가 끝나면 이제 건축 설계가 인허가를 집어넣어서 3월 달에 착공을 시작합니다. 모든 공사를 주님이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필요한 것을 채워 주시고 여호와 이레 하나님께서 함께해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빨리 만져.